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경희대 알고리즘 대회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예선은 8월 3일에 있었고요. 그 다음에 본선은 8월 10일에 있었고, 지금 뭐 대상 이런 건 전부 홈페이지상에 발표가 된 상태고요. 문제도 조만간 이제 발표를 오픈을 할 거라고 하고요. 그리고 6번 문제가 무효 처리됐다는 얘기가 있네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좀 운영상이 매끄럽진 않은 것 같아요. 문제들이 좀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1번 문제 그냥 간단하게 한번 풀어볼게요. 1번 문제는 뭐였냐면, 이름은 세준이의 음모? 그러니까 1, 2, 3, 2, 5, 6인데 원래 값이 이거를 시험을 뒤집어 놨대요. 값을. 그러니까 123을 321로 바꿔놓고요. 256을 652로 바꿔놨대요. 그러니까 이게 <laughs> 이제 이건 예고요. 예, 123, 256을 넣었다는 얘기가 아니고 입력받는 어떤 값을 123, 256이었는데 원래 그 입력받는 값을 이제 거꾸로 뒤집었다는 얘기예요. 321, 652 이런 식으로 1자리가 1로 오고 10자리는 그대로 있고 100짜리가 1로 자고. 그러면 원래 뒤집히기 전에 답은 덧셈을 하면 379였는데 이게 모르고 이제 뒤집어진 거에 답을 구한 사람은 973이죠. 더하면. 그래서 이 둘 사이에 차는 얼마냐라는 게 문제였습니다. 차를 구하는 게 문제였어요. 그래서 이런 문제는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많다기보다도 이제 초등학교 때 코딩을 시작하면 이런 문제는 굉장히 많이 풀어보는 문제죠. 어떻게 푸냐 하면 이거 이제 나누고 나머지, 몫과 나머지를 가지고 123을 일단 321로 만들어줘야 돼요. 이제 입력은 받았고요. 이게 그 알고리즘이죠. 네, A가 0보다 큰 동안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A를 10으로 계속 나눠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123을 10으로 나눠주면 얼마 남아요? 12 되죠. 그 다음에 12였다가 1 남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하나씩 더 큰 숫자가 들어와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한 자리씩 이렇게 떼는 거예요. 그러니까 10으로 나눠주면서 계속 돌고, 그 다음에 이 R1은 어떻게 구하냐? 그러니까 R1은 이제 결과값을 받는 그 변수예요. R1 처음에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0이잖아요. 그러니까 10을 곱해도 0이고 더하기 A를 10으로 나눈 나머지 하면 3 되죠. 그래서 예제를 보면 3이죠. 3이고 이제 돌아요, 다시. 그 다음에 여기서 이번에는 이제 2가 되죠. 아까 3이 하나 올라가죠. 곱했으니까 10을. 그러면 32가 32가 됐다가 그 다음에 한 바퀴 더 돌면 321이 됩니다. 네, 여러분 잘 보세요. 예, 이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그 다음에 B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방법을 써서 이제 뒤집는 거죠. 숫자를 123을 321. 이거 이제 숫자 뒤집기 해가지고 유명한 알고리즘이에요. 많이 쓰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답만 구하면 되죠. 그래서 전에 거 바뀌기 전, 숫자가 뒤집혀지기 전의 합과 숫자가 뒤집혀졌을 때의 합을 빼요. 빼고 ABS 절대값 붙이면 음수가 나오면 양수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절대값 붙이려고 여기 math.h 넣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할 점은 여기서 C는 A 더하기 B를 안 해놓고 여기서 그냥 A 더하기 B에서 R1 더하기 R2를 하면 여기서 빼주면 어떻게 돼요? 이 A는 0이 됐잖아요. 0이 되는 동안 돌리니까. B도 0이 됐죠? 그럼 0, 0에서 R1 더하기 R2를 빼는 결과가 돼요. 그러니까 그러기 전에 이런 건 많이 내가 어떤 변화를 주기 전에 여기서 미리 답을 하나 구해놔야 돼요. C를 먼저 구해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결과를 출력하면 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제가 이제 6문제 나왔다는 얘기 들었는데 3시간인데 6문제는 좀 너무 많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좀 6번 문제 무효 처리되면서 60명 예선 통과했었거든요. 근데 여기 순위 변화가 없다는 말도 사실 좀 믿기지는 않는 것 같은데, 예, 내년에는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고 이미 지나간 건 어쩔 수 없고요. 예, 그리고 알고리즘은 제가 봤을 때는 항상 강조 드리는 건데, 어려서부터 한 7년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차근차근 밟아 나가면 다 한 번씩은 풀어봤던 문제예요. 그래서 대회 나가도 부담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